오늘 뭐 그렇게 뭐 준비한 건 없고요. 노안이 와서 안 보인다고요? 아, 아, 안녕하세요. 어때요? 제 신발 새로 샀는데 동대문 아니고요. 아, 동대문 아니고 자체 제작 메이커예요. 자체 제작 메이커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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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어때요? <laughs> 이렇게 이게 원래 의상이 축구 중계를 하기 때문에 네, 준비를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. 할리스 느낌 나는데? 어? 아, 살짝 그런 느낌도 있네. 그렇게 말하니까. 반스타킹이고요. 짜잔. 아, 아무래도 이게 그 축구 관련한 복장이다 보니까 조금 더 활동성 있게 약간 했습니다. 무릎 슉 슉 슉. 아니 달타야, 어디까지 안 입은 거야? <laughs> 아, 예? 아, 뒤에서 부모님이 뭐 보냐고 하냐고요? 버추얼 다리 보고 있다고 전해주세요. 사백 명이, 오 뭐야, 사백 명 됐다. 짜잔! 치마. 아, 허벅지 초커는 약간 씹덕계의 상징 같은 거랄까? 아, 바디도 좀 교체를 했습니다. 근데 좀 더 얇아졌어요. 요렇게 액세서리도 있답니다. 이거는 이제 상, 상이고요. 앞모습 스카프예요. 스카프. 욕심 주머니가 아니고요. 스카프 형태로 이루어진 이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허리 체인까지 야무지게 쇠도 고르지 않게끔 새 걸로 준비를 했고요. 머리카락이 조금 디테일해졌어요. 꿀 텍스처를 좀 넣었습니다. 요렇게 달타 목걸이도 준비되어 있어요. 목걸이 너무 이쁘죠? 여기도 왕관 디테일 있어요. 아. <laughs> 음. <laughs> 원래 있었던 승건이.
달타야, 볼 빵빵 되나요?
음. 아, 근데 이것도 된다? 어, 입술, 아랫입술. 어, 칠백이 됐나요? 뒤통수 포니테일이에요. 짜잔. 짠! 왕관도 오리지널로 뽑았습니다. 그래서 뒷모습은 이런 느낌. 아! <laughs> 보여줬다! 아, 너무 빨리 올라가요. 카메라가. 미친 거 아니에요? 아, 이래서 살살 눌렀는데 왜 빨리 올라갔어요. 이거. 자자자자. 기억을 다시 한번 잊으시오. 자, 가, 간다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 달타입니다. 눈이 좀 다르고요. 여기 원래 하트였는데 하트였는데 꽃잎으로 바꿨어요. 한 개의 디테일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이건 눈이랑 같이 봐야 되는데 물방울을 잘 봐주십시오. 왕관의 물방울을. 음, 음, 웃으면은 하트로 변해요. 음, 이 원래 라투디에 있었던 디테일인데 갖고 왔습니다. 음. 왕관도 이렇게 보면은 디테일하게 조금 꿀렁꿀렁 꿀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상체가 이런 느낌. <laughs> 표정을 조금 보여드릴게요. 경멸. 아, 변태들. 홍조. 음, 약간 아, 당황. 클래식 별눈. 음, 음, <laughs> 음. 대망의 우, 우는 거는요. 음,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전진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티포즈. 이런 느낌의 의상이었습니다. 짜란! 예! 아, 원래 맞아. 원래 이거 하려 그랬는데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눈 안 보여줄라 그랬는데 눈 보여줘버려서 안 했어요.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게 안 보이게 우 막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<laughs> 보여줘버렸어. 아, You Never Walk Alone의 약자입니다. 원래 여기도 있는데 좀 구겨져가지고 안 보이는 거임. 어, 이거 맞아. 하트 잘 되던데. 어, 이건가? 무슨 하트가 되게 잘 됐는데. 모르겠다.
김사바님 별풍선 천 개 뭐야?
뭐야! 아! <laughs> 사바님 감사합니다. 천 개 뭐예요? 하트, 하트, 하트. <laughs> 페이백 이벤트 지렸다. 캐시백 뭐예요? 감사합니다. 아싸, 캐시백 받았다. <laughs> 초창기 아바타랑 바꿔서 렛미인 하자고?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옛날 어, 어, 또 막 못생기지 않아서 뭐 한번 옛날 거 봐볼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마, 마. 왜 자꾸 터지지?
달타야 다 봤으니 꺼져 시전은.
아, 맞아. 이 기능을 안 보여줬는데 터져버렸다. 이거 사바님이 넣어주신 기능인데 조명 기능. 이게 제일 예뻐. 네, 두 개 눌렀네. 의상은 일상복 더 나와요? 아, 뭐 이제 천천히 하나씩 입힐 예정이고요. 뭐 급할 또 필요 없으니까. 음. 그럼요. 저는 약간 디테일한 걸 좋아하거든요. 약간 눈도 보시면 좀 더 진해지고 화려해졌죠? 좀 더 노랗게 했어. 노랗게. 미간이 좀 넓은가요? 음흠. 진짜 조금? 아, 근데 또 이 앞머리가 없는 머리여가지고 더 그럴 수도 있어. 분신술 맞춰보세요. 누가 누군지. <laughs> 핑이, 핑이 찍히네.